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오늘은 비가 아침에 약하게 조금씩 오고 있습니다. 여기는 케일을 심었는데 제가 한 20일 전에 요 케일을 모종을 심고 요 강선을 몇 개 꺾고 헌 비닐을 덮어놨습니다. 지금 이제 오늘 이 벗기고 나서 이제 케일을 여기 한 주먹 이렇게 잘라서 땄습니다. 땄는데 먼저도 이제 가족분들이 오셨을 때 이제 몇 번 따서 먹고 주고 그랬는데 또 며칠 지나니까 이렇게 잘 커가지고 오늘도 수확을 많이 할 것 같습니다. 근데 오늘은 그냥 제가 한 주먹만 여기 땄습니다. 땄는데 이거 좀 다 따게 되면 몇 가족이 충분히 먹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저희는 이 케일이 지금 저희 집 판매를 한 건 아니고 저희가 이제 해마다 가을에 심기 때문에 모종을 좀 많이 길러놨습니다. 길러놨는데 필요하시면 여기 현장 판매하니까 오셔도 되고요. 지금 모종이 참 좋습니다. 이 케일은 추위에 무척 강하고 또 가을에 심는 거는 이 벌레들이 안 생깁니다. 봄에가 이제 많이 생기고 여름에가 많이 생기지, 이제 10월 달부터는 이제 나비가 와도 이제 알을 잘 낳지 않기 때문에 벌레 먹은 거 한 개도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. 먼저 다 이렇게 이제 이파리를 막 따고 그랬는데 요거 뭐 잘해야 한 평 정도 심었는데 요 정도만 심어 놓으셔도 여러 가족분들이 나누어서 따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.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까 이게 모종을 이제 심으시고 강선 몇 개 꽂고 비닐로 덮어 놓으시면 됩니다. 낮에 정 더울 때는 조금 열어놔도 이제 한쪽을 조금 비닐로 드러나도 되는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온도가 이렇게 낮으니까 그렇게 신경 안 쓰셔도 이렇게 덮어만 놓으면은 이제 데워서 뭐 이렇게 버릴 정도는 아니고 잘 크는 것 같습니다. 요게 이제 심으면은 이제 이거 비닐로 안 덮어도 케일은 거의 살아있기 때문에 비닐로 덮어 놓으면 겨울이 따뜻하면 겨울에도 수확을 조금 하실 수가 있고, 또 봄에도 이거 비닐로 이제 벗겨 놓으면은 또 봄에도 이제 쪽 나오기 전까지, 꽃 피기 전까지는 또 봄에도 잎을 뜯어 드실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심으셔도 되고 아니면 내년부터라도 꼭 가을에 10월 달에 이렇게 케일을 이렇게 심으시면 건강에 좋은 거 녹즙도 해 드실 수 있고 쌈도 싸서 드실 수 있고 살짝 데쳐서 드실 수도 있고 그래서 굉장히 좋고 벌레도 안 먹는다는 말씀을 드리고 꼭 이렇게 하시라고 제가 알려드립니다. 저쪽에는 이제 장렬대파 심고 양파 심고 저 앞에는 시금치가 새파란데 시금치도 심고 요쪽에는 이제 가을 대파도 심어서 어제 꼬갱이만 떼어 가지고 겉절이도 또 담았습니다. 요쪽에는 상추도 조금 있고 그 가운데는 비트도 있고 요쪽에는 이제 마늘을 심었습니다. 요쪽에 시금치도 이제 몇 번씩 늦게 조금씩 조금씩 여러 군데 심어놨고 저 앞에도 또 시금치를 심어놨습니다.
오늘은 건강 케일 지금 심으셔도 되고 아니면 내년이라도 꼭 10월 달에 이렇게 심으시면 벌레도 안 먹고 건강에 좋은 케일을 많이 뜯어서 드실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